자,
아니면 이쪽, 이쪽으로.
이천이십 년이네. 자꾸 이천십구 년으로 써서.
맞아. 이천이십 년 일월 이 일, 일월 삼 일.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 어, 매매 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감기를 이 년 동안 달고 있는 탓에 어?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 잘 쉬어서 그나마 이 모양인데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몰라.
음,
내일 또 중학생하고 저기 뭐야 초등학생 오면 여기 바글바글 할 텐데 신경 엄청 쓸 것 같은데. 어? 버핏 그 영재학교 때문에.
음.
예, 그 세현 씨하고 누구야?
준혁.
준혁이가 잘 도와줘.
네.
어? 중학교 일 학년하고 초등학교 육 학년짜리 떠들면 좀 못 떠들게 하고. 알았어? 어? 세빈 씨가 꽉 잡어. 다 남자애들이니까. 네, 오늘 매매 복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홍 씨 뭐 했죠?
현대모비스요.
현대모비스.
어, 이거 녹음되는 거예요? 완전 신기하다.
현대모비스. 네. 보시죠.
열한 시 이십팔 분에,
이십팔 분에
예, 이십오만 오백 원에 들어갔다가,
이십오만 오백 원.
예,
여기 들어갔죠.
예,
오늘 장이 열 시에 시작해서 한 시간 늦게 시작했거든.
음. 아.
음. 열한 시 이십오만 오백 원. 근데 여기 보면 일봉에서 칠십오 이평선 가격이 얼마예요? 이십사만 구천 원이야.
예.
근데 천오백 원 더 비싸게 들어간 거지.
음.
이십사만 구천 원에 와, 왔을 때부터 샀으면, 여기서부터 샀으면은 요 밑에서 사갖고 뭐 아직 스탑이 안 털렸을 수도 있는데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하고 나왔어?
음.
십삼 시 사십삼 분에 구천 원에 털렸어요.
음, 이십사만 구천 원.
예.
그래도 이십오만 오백 원에서 이십사만 구천 원이면은 선방하고 나온 거예요.
음.
응? 그리고 다시 안 하고?
그리고 십오 시에 구천 원에 다시 한번 들어갔거든요.
예. 음. 이십사만 구천 원에, 예.
예. 그랬다가 십오 시 오 분에 팔천 원에
어. 어. 팔천 원에 털렸어.
이렇게 두 번 털리고.
첫날부터 열나 털렸네. 어? 이거 보면 이제 여기 지금 칠십오 이평 닫고 요거 올라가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 걸려서 어떻게 되냐면 패턴 삼이 된단 말이야.
음. 음.
그거를 예상을 하고, 어, 볼 수 있기 때문에 내일도 현대모비스 지켜볼 만하다 이거. 김 선생님은 현대모비스도 지켜보세요 내일.
네.
예?
음.
예. 또
제일기획이요.
제일기획.
예. 이건 어때요? 여기랑 여기랑 뭐야?
이중바닥.
그렇지. 어, 이중바닥. 이중바닥 되고 여기는 왜 이 모양이 됐어, 이거. 예. 이건 얼마에 들어갔어요?
십사 시 십오 분에 이만 삼천오백 원에 대놨는데 갑자기 쭉 떨어지면서 체결되버렸어요.
예. 여기 저가가 이만 삼천오백 원이었는데 이만 삼천오백 원에 그때부터 오면 왜 대놓으면 안 되는지 알겠죠? 예?
대놨는데 저 쭉 떨어지는 봉에 체결이 돼버리더라고요.
그 딱 체결되자마자 계속 빠질 수가 있단 말이야.
예.
오,
그러니까 이만 삼천오백 원이 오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사야지 하고 관찰을 하, 그때부터 관찰을 하는 거야.
마음을 먹어야 돼요.
여기 이렇게 있는데, 어?
대기를 하고
아, 이중바닥이 이만 삼천오백 원이야. 여기다, 여기다 미리 주문을 내놨어. 어? 근데 어떻게 됐어?
샀어.
더 내려갔어요.
쫙 빠졌지, 이렇게.
와.
그러니까 이만 삼천오백 원이 와서 그때부터 아, 이제 한번 봐야지 하고 했으면 원샷을 안 털릴 수가 있었잖아.
어, 그러다 올라가면 어떡해요?
그죠? 어? 올라가면 할 수 없는 거지만
어,
그럼 좋은 거지.
최악의 경우를, 응?
어,
올라가면 다른 거 사면 되잖아.
어,
그지?
Thank you.
네.
예. 근데 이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절대 대놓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이중바닥이든 뭐든.
음.
응? 또,
그래서 스탑은 삼백 원에 있고요.
예.
좀 아직 들고 있습니다.
어, 종가가 삼백 원에 끝났어. 스탑은 안 쳤지만. 음. 요것도 내일 한번 보시고, 현대모비스하고 이것도 내일 한번 보면 돼요. 아셨죠? 네? 보시면. 자, 그래서 한번 보시고 또,
오늘은 그렇게 했어요.
아, 그 다음에 우리 시작할 때 셀리버리 하나 있었죠? 어?
네.
임 선생님, 뭐예요 이거?
예.
이중바닥이요?
또,
이평선 지지.
어, 또 이거
음, 매수.
매수 divergence죠.
S, S.
그죠?
예,
어, 그리고 오르기 시작했죠.
예,
예. 그리고 여기에서 육십 분짜리 보면 딱 시그널 났어요, 그날.
예, 예,
그죠? 이렇게 빠질 때 안 나죠? 이렇게 돌 때 난단 말이에요.
음, 음.
어? 그 다음에 아까 카카오도 어때요? 카카오도 여기 칠십오 이평선 닿죠? 또 뭐 있어?
저거요. 그 divergence.
이거, 이거, 이게, 이게 빠져서 이것도 빠졌는데 뭐가 divergence야?
아, 빠진 거군요.
자, 여기 이거 뭐야?
이중바 아니다. 그 전고점, 전고점.
어.
지지선.
전고점이 돌파되면 지지선이 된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이평선 지지선 있지.
네.
그 두 개지.
네.
그 이 날짜가 며칠이었어요? 이 날짜가 십이월 이십사일 날. 그래서 십이월 이십사일 날 뭐 나왔어? 이십사일 날 안 나오고 어떻게? 이십오일 날 첫 시간에 매수 시그널 나왔지.
음.
그죠?
예, 예,
예? 이렇게 나올 때 들어가면 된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사고 이 밑에다 스탑 놓고 올라가면 스탑 본전에 올려놓고 일단 어떻게? 이익 실현하고 스탑부터 일단 줄여놓고, 어?
예, 예, 예,
여기, 여기에서 올라간 것만큼 이거 다 빼면 스탑이 나중에, 자, 여기서 샀어. 이 중간쯤에 샀어. 여기서 살 수는 없으니까 중간쯤에 샀는데 스탑이 일단 요 밑에 있어. 어? 근데 이렇게 쭉 올라갔어. 일단은. 그죠? 올라가면 일단 이거부터 어떻게?
올려야 돼요.
응. 이 정도 가격 밑까지 올려놔야 돼. 왜냐면 빠지면 어떻게? <coughs> 빠지면 이 가격까지 떨어질 수가 있어.
예.
손실을 적게 하고 한 번 더 하는 편이 낫다 이 말이지. 응? 자, 카카오도 그렇고. 또 임 선생님 뭐 했죠?
S-Oil이요?
아, S-Oil. 아까 에, 우리 S-Oil하고 또 뭐 있었지?
엘지생활건강.
현대모비스도 다시 보자 그랬고, 제일기획하고 S-Oil도 봅시다. S-Oil 어때요?
오.
응?
전고점.
음, 여기 살짝 요, 요거는 살짝 전고점이긴 한데, 어, 여기, 여기
어디 가요?
여기 빨간색.
살짝 전고점이긴 한데 조금 전고점으로 보기에는 애매하긴 해.
아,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돌면 뭐가 돼요?
이평 돌
이평선 지지하고 요 패턴 삼 될 수 있지.
패턴 삼.
그 내일 육십 분 봉에서 이제
네. 오.
시그널 나면 괜찮아요. 이것도.
바로 얘기해 주시는 거죠?
어, 오 분짜리는 여기 났고 십오 분짜리 안 났고 삼십 분짜리에서 났어.
음, 음,
내일 육십 분짜리만 나면 괜찮, 괜찮다 이 말이야.
예.
어? 그러니까 내일 한번 다시 보자고요. S-oil 이렇게 받고 또 LG생활건강
음,
이거 이제 여기서 올라가면 패턴 삼 되고 요거는 패턴 일 되는 건데 아까 백이십이만 오천삼백 원에 사갖고 이 밑에다 스탑 나왔는데 딱, 딱 스탑만 치고 어떻게 됐어?
올라갔죠.
올라갔죠?
예.
그러니까 스탑 치더라도 이게 스탑을 딱 치면 이게 지지선이 이 뚫린다라고 생각하고 가격이 이렇게 쭉쭉쭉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잖아 지금.
음,
그럼 한 번 더 할 생각하고 해야 돼요.
들어가.
음,
네.
근데 이거는 지금 패턴 일 잡는 거기 때문에 패턴 일은 초짜 가기 힘들어.
예.
음.
어? 그러니까 좀 전처럼 S-OIL이라든지 이중바닥온 제일기획이라든지 현대모비스 같은 그런, 어, 지지선이 딱 보이는 거.
두 개가 합쳐져야지.
그쵸?
네,
이런 거에 치고 들어가서 육십 분짜리가 매수 시그널 나오면 그때 매수해도 된다 이 말이야.
네.
S-OIL 그 스탑은 구천, 아, 구만 천 원에 놨는데 상관없습니까?
이거를 샀어요 지금?
네.
얼마에?
저, 구만 천팔백 원이요.
구만 천팔백 원?
예.
어. 구만 천 원에 놓더라도 가격이 이게 계속 빠지면 구만 천 원은 최후의 보루예요.
음,
네.
이 중간에 어디선가 이제 끊어먹고 다시 또 하든가 해야 돼.
음,
언제 어디까지 빠지, 이거 계속 빠지기 시작하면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잖아요 지금.
음,
거기, 그걸 채- 저기 저 구만 천 원에 놨거든요. 생각하고 있거든요. 구만 천 원.
응, 응.
스탑을.
그러니까 구만 천 원에 놓은 건 여기 구만 원까지 더 빠질 수 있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빠지면 구만 오천 원에서 구만, 구만 몇천 원이야. 구만 천 원까지 빠졌는데 구만 천 원 밑으로 더 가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분위기 봐서 이거는 팔 때 빨리 팔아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매매하다 보면 이제 호가창 보는 것도 배우고 이래야 되니까 일단은 한번 지켜보시면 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장에 집중을 해야 돼요.
네네.
어? 딴 거 살려고 또 막 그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산 거부터 어떻게 해요? 관리하는 거예요.
마무리 짓고.
예. 오케이. 됐고. 그렇게 두 개.
네.
예. 그 다음에 하나 투어.
네.
이걸 오만 이백 원에 샀다고?
오만 오백 원.
오만 오백 원에 샀다고?
네.
미나시.
재수 좋네. 그래서 오만 이천오백 원, 오만 이천오백 원에 어, 일부 이익 실현하고, 그렇지.
오만 이천오백 원 팔렸어요. 일부 이익 실현. 네.
오만 이천오백 원에 팔고 스탑은 이제 어떻게? 오만 오백 원에 놓는 거야. 어?
네.
그러면 일부 이익 실현했으니까 나머지는 그냥 갖고 가는 거. 털려봤자 뭐야? 손해가 없잖아. 이익 조금 챙겨놨으니까. 그지?
그냥 이익 실현 오만 삼천오백 원에 해놨어요.
어. 오만 삼천오백 원에 해놨다고?
네.
음, 그것도 스탑은 스탑대로 걸어놓고, 음, 잘했어.
네.
가르친 대로 잘하고 있구만.
그러니까 안- 가르친 대로 안 되면은 따지려고.
이거는, 음, 근거가, 근거가 별로 없었는데, 어?
잘 올라갔죠.
그래도, 어, 운이 좋아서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챙길 거 챙기고 어떻게?
운이 좋았어요.
스탑 본전에 올려놓고 손해를 안 보잖아.
어,
이제 남의 돈 갖고 매매하는 거야. 그럼 여유가 생기잖아. 그럼 훨씬 더 많이 가, 가는 걸 볼 수가 있지.
네.
오만 삼천오백 원에 이익 실현을 해놓든 오만 오천 원에 해놓든 이제 버틸 수가 있잖아.
네.
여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응? 그렇게 해야 돈을 버는 거야. 처음에는 몇 푼 안 버는 것 같지만 이렇게 해서 또 계좌가 차곡차곡 쌓이면 힘이 생긴다 이 말이지.
음.
응?
네.
그래야 장기 투자가 가능하지. 처음부터 무슨 장기 투자를 해. 응? 이렇게 캐시 조금 조금씩 챙기고 어떻게 챙긴 거는 빼서 조금 쓰고 그렇게 하면 더 악착같이 이걸 하게 된다 이 말이야.
네. 대표님 현대건설도 한번 봐주세요.
응. 그게 그게 주식하는 사람들의 로망이야. 큰 돈 갖고 할 필요 없고 조그만 돈이라도 이렇게 벌면서 하면 기분 좋잖아.
네. 그죠.
원금 회복하려고 반토막 난 거 원금 회복하려봐. 백 퍼센트를 벌어야 되는데 초보자가 어떻게 그걸 백 퍼센트를 버나? 절대 못 벌어요. 이거는 이제 현대건설은 여기서 이제 시그널 나왔었잖아.
네. 네.
자, 여기서 이익 실현했어, 저항선에서.
음.
그리고 그래서 본전에 놨든지 아니면 뭐 여기서 다 끊어 먹었다고 치면 다시 어때?
음, 음, 음. 음.
이 정도면 이중바닥이지.
음.
요 사만 원에서 사만 오백 원 사이에 오면 이제 살려고 기다리고 있으면 되지.
아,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응. 여기서 한번 해먹었으니까 벌어놓은 돈 있잖아.
네.
그러니까 굳이 이거 아니래도 이걸 여기서부터 살 필요 없이 어떻게?
음.
여기 오면 그때 사면 된다. 응?
음.
그렇게 자꾸 벌다 보면 더 자린고비처럼 돼. 돈은 내가 들고 있잖아.
자동 매수에 넣어놓으면 안 돼요?
하는, 오는 거 봐서 아까처럼 여기 매수 딱 걸어놨는데 딱 치자마자 쫙 빠지면 어떡할 거야? 응? 그런 상황을 대비를 해야 되는 거니까 이 가격대 오면 알람을 딱 걸어놓고 있다가 알람이 띠또 띠또 오면 진료하다가 살짝 보는 거야, 화장실 가서.
아,
그래서 어, 쭉쭉쭉 빠진다 그러면 어떻게 해? 그럼 안 하면 돼.
기다려, 기다려.
어. 근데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 그때 이제 주문을 넣어놓고 스탑 같이 걸어놓고 어떻게?
아, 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올라가고.
일 보면 되지. 관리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아, 네네.
음,
음. 이렇게 널널한 직장인만 하시지 바쁜 직장인은 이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는 모두 돈 많이 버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